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땅 보는 방법을 좀 더 편하고 잘 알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10가지 김형선 박사의 땅 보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는 먼저 땅을 제기할 때는 땅의 목적을 알아야 되고 땅의 이용 현황이라든지 땅에 대한 그 정확한 주변 환경 또는 위치라든지 환경, 도로 그런 관계를 파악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땅을 보는 관계에 있어서 다섯 번째는 바로 권리관계, 땅의 소유권이라든지 이용권에 관련된 권리관계를 땅 매매 시 또는 토지를 구입할 때에 필수적인 점검 사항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땅을 어떻게 봤을 때 임장활동을 해서 야, 저 땅이 진짜 마음에 든다. 자, 마음에 든다고는 하지만은 그 등기부 등본을 보는 순간 미련이 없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 한마디로 등기부 등본이 난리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소유권자가 여러 명으로 그 공유지분이 되어 있는 경우라든지 또는 종중의 명으로 되어 있는 땅, 또는 소송이 진행 중이 되어 있는 그 경매가 걸려 있는 땅이라든지 압류, 가처분, 가등기가 되어 있어 떡지덕지 그냥 이런 그 법률관계가 그 법률적인 제한관계가 권리 제한관계가 붙어 있는 그런 땅이라든지 또는 수목이라든지 묘지라든지 또는 건물 등의 지상권에 설정되어 있는 땅이라든지 아직도 그 죽은 사람 사망자의 명의로 되어 있는 땅도 있고 상속등기가 되어 있지 않은 땅이죠. 또 다른 사람 명의로 명의신탁이 되어 있다든지 저당권 또는 그 전세권 설정 등 담보가 여러 채권자에게 과다하게 설정되어 있는 땅이라든지 세금이 체납되어 있는 땅 등 이런 땅들을 어떻게 해요? 구입을 망설이게 하는 땅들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복잡한 이런 권리관계도요, 경매를 통해서 낙찰받으려는 전문가에게는 오히려 좋은 호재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왜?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경쟁에 붙지 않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일반인이 기피하는 물건이 여러 번 유찰되어 오히려 적은 그런 경쟁률에 싼 값으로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참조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땅을 보는 요령에 있어서 땅의 소유권이나 이용권에 관련된 권리관계를 토지 매매 시 반드시 필수적인 점검사항이라고 다섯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오늘 여기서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기획부동산. 자, 우리 기획부동산에서는 공유 지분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공유 지분으로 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의 땅을 조각조각해서 분필 등기가 되는 게 아니라 이 땅을 지분으로 해서 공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지분만큼은 매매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용이라든지 이 권리관계에서 복잡해. 그래서 공유 지분은 되도록 피하라, 이런 얘기들을 아마 많이 들어봤을 거고요. 또 어떠한 땅을 있어서 필지로 분할해서 등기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땅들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우리가 그 나쁘다고만 생각할 게 아니라 자기 소유권이 정확하게 이전되는 경우는 그런 데는 그 정확한 소유권이나 이용권에 대한 권리관계를 명확하게 찾아보면은 그런 어려운 점은 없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다섯 번째 땅의 소유권이나 이용권 등에 관한 권리관계. 자, 지금 2019년도에 누차 말씀드리지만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 또는 백암면 일대 이쪽 주변이 지금 많이 그 사람들한테 투자의 가치로 해서 이용 가치라든지 앞으로의 미래적인 가치가 상승될 폭이 많기 때문에 그 투자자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는 우리가 그런 토지를 구입할 때 지금 제가 10가지의 그런 여러 가지 그 내용을 말씀드리는 중에 다섯 번째는 그런 땅을 구입한다 할지라도 그 땅에 대한 권리관계, 지금까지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압류, 가처분, 가등기라든지 또는 수목 묘지라든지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다든지 가등기가 되어 있다든지 아직도 뭐 사망자 명 이런 여러 가지 그 권리관계가 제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서 소유권 이전을 해서 안전하게 우리가 그 권리관계를 파악을 해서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요. 이 경기도 원삼 쪽에 처인구 쪽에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이 이런 관계를 정확하게 분석해주고 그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투자하고 할 뿐더러 소유권 이전 관계를 명확히 해드리기 때문에 우리 김형선 박사의 그 투자 연구소를 한번 전화를 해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에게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그 김형선 박사의 토지 보는 요령 5단계 다섯 번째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